열왕기상 이십이 장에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그 동맹관계, 그런, 그런 문제가 계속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삼 년을 지냈더라. 그 아합 왕이 아람왕 벤하닷을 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돌려보내서 아람이 그렇게 강한 군대였지만은 실패하기 때문에 돌아가서 삼 년 동안 잘 지냈는데, 유다왕 여호사밧이 이 아합 왕 이스라엘 왕에게 찾아와서 같이 만나게 됐습니다. 이, 이 당시에 남북 관계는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 왕의 딸 아달랴하고 결혼을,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돈 관계죠. 그래서 이 그 두 나라가 평화 관계를 가졌는데, 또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입니다. 삼십오 세에 즉위를 해가지고 아버지 부친 아사 왕의 뒤를 쫓아서 종교적인 부패를 혁신시키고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고 이스라엘과 또 평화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정치를 해서 아주 유능한 그런 정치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아합 왕이 여호사밧 왕을 만나서 제안을 하기를 아람, 그 아람 나라의 길르앗 라못이 있는데 거기를 우리가 공격하자, 이제 그런 제안을 한 것입니다. 전쟁이 없는데 전쟁을 하자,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여호사밧은 아합 왕의 그런, 그런 제의에 일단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말을 들어보자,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그렇게 하자. 그래서 신중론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사백 명을 모아가지고 물었습니다. 이 전쟁을 해도 되느냐, 동맹군이. 그러니까 거기에 사백 명의 선지자라는 것은 여로보암 시대 때 그냥 무작위로 레위 자손도 아닌데 지파도 아닌데 제사장을 세워놨던 그런 사람들이죠. 그 중에 시드기야 같은 자가 우두머리가 됐는데 그 가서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싸, 가서 나가서 싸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니까 여호사밧 왕은 그 얘기를 듣고 더 신중하게 또 얘기합니다. 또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냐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미가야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가야를 불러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불러와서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하기 전에 다시 거짓 선지자들, 이 아합을 추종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시드기야가 철뿔을 가지고, 철로 된 뿔을 가지고 하나님이 아람 사람들을 다 찔러, 왕이 찔러서 승리하게 하신다고 그렇게 예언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 선지자의 무리들이 미가야 보고 가서 왕이 물으면은 이렇게 얘기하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상당히 영적으로 혼돈하지만 그러나 미가야 선지자는 참 선지자입니다. 혼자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내가 전하겠다. 그러면서 이 미가야가 예언을 합니다. 예언하기를 이 전쟁에 올라가면은 실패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합 왕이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래서 아합이 이, 이놈은 항상 그 나에게 좋은 예언을 하지 않고 맨날 흉한 예언만 한다. 그러면서 당장 감옥에 가두라고 해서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고생의 떡을 먹고 그리고 어, 감옥에 고생의 물을, 물을 먹으면서 감옥에서 기다리게 하라고. 시드기야도 와가지고 미가야 뺨을 치면서 무슨 여호와의 영이 너한테만 있느냐 이런 식으로 뺨을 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 너무 어처구니 없는 거죠.
이 거짓말하는 영이 결국 많은 선지자들을 붙잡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그런 악한 그런 일들, 그래서 무슨 일을 우리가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태도는 참 중요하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사람들은 자기의 확신이나 자기의 그런, 그런 신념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두를 것이 문제가 아니고 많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또 사람들과의 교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고 저 사람 저렇게 사람들, 사람들의 이야기에 또 이끌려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결국 이 사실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하는 일들, 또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나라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 깨닫고 그 뜻을 찾는 그런 일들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백 대 일이니까 민주주의 원칙에 의하면 사백 명이 찬성하고 한 명이 반대하는데 당연히 그 공격하자라는 그런 제안이 오히려 맞는 것이죠. 그러나 반드시 민주적인 것이라는, 또 그런 다수가 지지한다고 다수가 쫓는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모든 일을 신중하게 해야 되고, 또 그 반드시 낙관적인 것만 그 좋은 것이 아니고 흉한 것은 흉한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와 같이 우리가 참 언제나 우리 사람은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목소리가 크고 자기 생각대로 하고 내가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데 뭐 하느냐, 이런 아합의 그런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 그러면은 어려워도 해야 되는 일이고, 하나님 뜻이 아니라 그러면은 좋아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아합은 고집을 피우려다가 결국 그 이 미가야가 예언한 그대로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죠. 아주 이상한 방법으로 또 그것이 죽었어요.
그래서 전쟁이 맹렬하는데 나가가지고 미가야 참선지자는 감옥에 갇혀 있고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데 변장을 하고 갔어요. 변장. 그 사람의 생각이 참 얼마나 어리석은지. 압살롬이 그때 죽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머리를 자랑했는데 머리가 그냥 그 나무에 걸려가지고 대롱대롱 매달리니까 그래서 죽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합 왕도 이스라엘, 이스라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전쟁에 나가고 자기는 변장을 해가지고 왕복을 벗어버리고 전쟁에 나갔어요. 그랬을 때 이 아람 왕 군대들은 이스라엘 왕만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 여호사밧이 죽을 운명에 있는 거죠. 그러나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섬기는 왕입니다. 비록 이 악한 동맹에 같이 가담을 했지만 전쟁이 아람의 그 군대의 그런 아주 그런 공격의 그런 것에 어려움을 당할 때 유다 왕 여호사밧은 붙들렸을 때 네가 이스라엘 왕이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왕 아니라고 나는 <laughs> 그러니까 살려준 거예요. 그 살려주고 그리고는 이 아람 아합 왕은 우연히 그 아람 군대에서 쏜 화살이 화살이 박혀가지고 아마 심장에 박혔나 봐요. 그래서 계속 피가 흐르니까 여, 저 했는데 뭐 전쟁이 뭐 치열하니까 결국 그것을 수술을 못하다가 피를 많이 흘려서 죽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병거를 아합이 탄 그 병거를 연못가에서 그 씻게 됐는데 그 연못은 창기들이 목욕하는 그런 더러운 곳이었고 거기 그 씻을 때 그 피가 아합 왕의 피를 개들이 와서 핥았다 그러는데 그 예언 그대로 엘리야가 예언한 그대로 이 아합의 그런 운명이 그렇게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정말 그 아, 정말 무모하고 너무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그리고 어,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여호사밧은 상당히 교훈을 받았겠죠. 그래서 아합이 죽고 그 아들이 왕이 됐지만 아들이 뭐 선박 제조하는 사업을 하자 그러는데 선박이 배가 가다가 파손되면서 어려움을 당하니까 계속 그런 사업에 동조하지 않고 어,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섬기지 않는 사람의 그런 길이 벌써 다르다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제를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 사귀는 일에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교제를 해야 되지, 하나님의 뜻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교제하는 일은 악을, 악에 동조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이 왕들의 모습을 통해서 또는 선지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런 영적인 분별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악한 자들의 삶에는 거짓이 항상 따라붙는다. 거짓말하는 영이 붙어서 다닌다. 그런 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참과 거짓을 분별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고, 이런 그런 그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그런 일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왕 아합과 유다 왕 여호사밧 왕이 이런 자신의 그런 어떤 계획과 그런 동맹과 그런 모든 계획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뜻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또 거짓말하는 영이 거짓 선지자들을 붙잡고 참 선지자 미가야를 박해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러다가 결국 저주받는 그런 모든 삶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가 잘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나라나 민족이나 또는 가정이나 개인이나 어떠한 일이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서두르지 아니하고 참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고 순종하는, 순종하며 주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